이번 주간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거룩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중 가장 경외감을 일으키는 속성은 바로 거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말은 친근하게 받아들이지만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는 말 앞에서는 뭔가 조용해지고 긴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거룩은 단지 윤리적인 어떤 완전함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거룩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카도시이며 그 뜻은 구별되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이 세상 그 어떤 존재와도 구별되는 절대적인 순전함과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천사들이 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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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사야서 6장 3절 이렇게 외쳤습니다. 거룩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된 것은 히브리어의 강조 표현으로 하나님의 본질이 얼마나 철저히 거룩하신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그 앞에서는 인간의 반응은 경외와 두려움입니다. 이사야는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 앞에 노출되었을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단순한 죄책감이 아니라 절대적인 순결함 앞에서 자신의 죄된 실체를 자각하는 그런 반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위로를 경험하지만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는 자신을 돌이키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죄를 결코 가볍게 보지 않으며 동시에 그 거룩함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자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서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단지 하나님의 특성으로 머무르지 않고 우리에게 요구되는 부르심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거룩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롭게 창조되었고 그분의 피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우리가 거룩함을 얻는 것은 전적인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용서하시되 그 거룩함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이 거룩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고 빛 가운데 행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현대 사회에는 거룩함을 좀 부담스럽게 여깁니다. 딱딱하고 율법적이며 뭔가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참된 거룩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죄의 종 되었던 우리가 이제는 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우리로 하여금 거짓과 타협, 음란함과 탐욕에서 벗어나 참된 생명과 기쁨, 정결한 관계와 자유로운 양심으로 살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말과 행동에서, 관계와 생각에서, 이 세상 가운데서 거룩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참된 예배입니다. 세상 가운데 구별된 존재를 살아가는 것은 힘들고 또 때로는 외롭지만 그 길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길이며 또 생명이 충만한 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부르심 앞에 우리는 두려워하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엎드려 은혜를 구하며 거룩한 삶을 향해 걸어 나가야 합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그분의 거룩을 드러내는 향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의 거룩하심 앞에 나 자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로 거룩하게 하시고 내 삶이 주의 임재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